자, 데이터 통합. 이번 문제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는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표 1, 표 2, 표 3의 내용을 여기 표 4의 이 부분에다가 통합하라는 얘기입니다. 물론 결과는 이곳에 나타나지만 우리가 통합을 하기 위해서는 항목과 이 첫 번째 행과 왼쪽 열이 있는 이 부분을 다 같이 잡으셔야 됩니다. 까먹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내용의 범위를 잡으셨으면 데이터 탭에 가셔가지고 통합을 누르시면 되겠죠. 자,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? 내가 통합이 되어야 될 데이터들의 영역을 잡으셔야 되는데, 일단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드래그 해주셔야겠죠. 그죠? 여기까지 추가. 두 번째 영역은 표2 부분 이렇게 드래그 추가. 세 번째도 마찬가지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추가. 자, 이제 마지막 뭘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까? 합계를 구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여기 함수를 뭘로? 합계로 바꾸셔야 돼요. 현재 최대값이니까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어디? 첫 행과 왼쪽 열이 반드시 사용해야 되겠죠. 그래서 첫 행과 왼쪽 열이 같은 것들만 뭘 구하겠다? 합계를 여기다가 구하겠다, 그 말입니다. 어때요? 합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죠? 어렵지 않아요.